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시니어 건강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눈 뜨자마자 따뜻한 물에 레몬 한 조각 넣어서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요즘은 티비나 인터넷에서도 레몬 워터, 레몬 디톡스라는 말이 참 많이 나오죠. 사실 레몬은 작지만 알차고 우리 몸에 정말 놀라운 효능을 주는 과일이에요. 오늘은 바로 이 레몬에 대해 깊이 있고 또 재미있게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일. 레몬에 담긴 영양소 이야기. 레몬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뭐죠? 네, 바로 비타민C예요. 레몬 하나에는 하루 권장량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충족할 만큼의 비타민C가 들어있습니다. 비타민C는 우리 몸의 면역력 강화, 피부 탄력 유지, 노화 방지에 아주 큰 역할을 하죠. 특히 시니어분들에게는 감기 예방이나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일상적으로 챙기시면 좋아요. 그 외에도 칼륨, 마그네슘, 구연산이 풍부해서 혈압 조절, 근육 경련 완화, 피로물질인 젖산 분해에 효과적입니다. 그러니까 레몬은 단순히 새콤한 과일이 아니라 우리 몸의 건강 밸런스를 맞추는 아주 고마운 친구라고 할 수 있죠. 이. 레몬이 주는 대표적인 효능. 이제 본격적으로 레몬이 우리에게 주는 효능들을 하나씩 풀어볼게요. 일. 면역력 강화. 시니어분들은 계절이 바뀔 때, 특히 감기나 기관지염 같은 질환에 잘 걸리시잖아요. 레몬 속 비타민C는 백혈구 기능을 도와주면서 감염에 저항할 수 있는 힘을 키워줍니다. 실제로 미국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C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은 감기 증상이 가볍고 회복도 빠르다고 해요. 이 혈관 건강 심장 보호. 레몬에는 플라보노이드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혈관 속에 나쁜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걸 막아줍니다. 혈액을 맑게 해서 혈압을 안정시키고 심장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되죠. 고혈압 또는 동맥경화 위험이 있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려요. 삼소화 촉진과 변비 개선. 혹시 속 더부룩하고 소화 안 될 때 레몬물 드셔보셨나요? 레몬에 들어있는 구연산이 위액 분비를 촉진해서 소화를 돕습니다. 또 식이섬유의 일종인 펙틴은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서 변비를 완화시켜주죠. 시니어분들이 흔히 겪는 소화 불편에 딱 맞는 과일입니다. 사. 피부 미용과 노화 방지.
피부톤이 칙칙해지고 주름이 늘어나는 게 걱정이시죠? 레몬 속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서 피부 탄력을 지켜주고 자외선이나 활성산소로 인한 노화를 막아줍니다. 그래서 레몬은 먹는 화장품이라고도 불려요. 오. 피로 회복과 스트레스 완화. 레몬을 먹으면 특유의 상큼한 향이 기분을 확 바꿔주죠. 실제로 레몬 향은 뇌의 긴장 완화와 집중력 향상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또 구연산은 피로 물질인 젖산을 분해해주기 때문에 운동 후에 레몬수를 마시면 회복이 빨라집니다. 삼. 레몬 섭취 방법 맛있고 건강하게 즐기기. 그럼 레몬을 어떻게 먹어야 좋을까요? 그냥 신맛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죠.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레몬 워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컵에 레몬 반 조각을 짜 넣어 드세요. 속이 편안해지고 몸의 수분과 비타민이 동시에 공급됩니다. 레몬 꿀차. 레몬 얇게 썰어서 꿀에 재워두면 겨울철 기침, 목 건강에 좋아요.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이고 새콤달콤 맛도 좋습니다. 샐러드 드레싱. 올리브 오일에 레몬즙과 소금을 살짝 넣어서 채소에 뿌리면 소화도 잘 되고 입맛도 돋워요. 생선 요리나 고기 요리에 곁들임. 레몬즙은 잡내를 없애주고 소화를 돕습니다. 고기 구워 드실 때 레몬즙 한 방울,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아져요. 사. 실제 사례로 보는 레몬 효과. 자, 이쯤에서 실제 사례를 들어볼까요? 사례 일. 혈압 조절. 칠십 대 여성분이 매일 아침 레몬물을 육 개월간 꾸준히 마셨더니 혈압 수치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피부도 환해졌다고 해요. 사례 체중 관리. 은퇴 후 운동량이 줄어 살이 찐 남성분이 레몬수를 수시로 마시며 간식 대신 활용했더니 삼 개월 만에 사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했습니다. 사례 삼. 피로 회복. 손주 돌보느라 늘 피곤했던 육십 대 할머니가 저녁마다 레몬 꿀차를 드셨는데 숙면이 잘 되고 아침 피로가 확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오. 레몬의 역사와 재미있는 뒷이야기. 레몬이 원래 어디서 왔는지 아시나요? 인도 북동부와 중국 남부에서 처음 재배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중세시대의 지중해 지역으로 전해졌고 유럽 사람들이 항해할 때 필수로 챙기는 과일이 되었죠.
특히 항해 시절 뱃사람들이 가장 무서워하던 병이 있었는데 바로 괴혈병이에요. 비타민C 부족으로 잇몸이 붓고 피가 나고 결국은 뼈가 약해져 걷지 못하게 되는 병이었죠. 그런데 영국 해군이 레몬과 라임을 챙겨 먹으면서 이 병을 거의 사라지게 했답니다. 그래서 지금도 영국 해군을 라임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레몬 하나가 인류의 역사를 바꾼 셈이죠. 육. 시니어에게 특히 좋은 이유. 젊을 때보다 나이 들수록 몸은 조금씩 변하잖아요. 레몬이 시니어 건강에 딱 맞는 이유를 몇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혈압 조절, 나이가 들면 혈관이 딱딱해지면서 혈압이 올라가기 쉬운데 레몬 속 칼륨은 혈관을 이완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관절 통증 완화, 구연산이 체내 노폐물 배출을 돕기 때문에 요산 수치가 줄어들어 관절염 증상이 완화될 수 있어요. 뼈 건강, 비타민C가 뼛속 콜라겐 합성에도 필요하기 때문에 골다공증 예방에 간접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혈당 관리, 레몬 속 섬유질은 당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도와서 당뇨 조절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칠. 레몬과 다른 과일 비교하기. 많은 분들이 그럼 오렌지나 자몽이랑 뭐가 달라요? 하고 물으세요. 오렌지는 단맛이 강해서 먹기 편하지만 당분이 더 많습니다. 자몽은 다이어트에 좋지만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이 심해서 주의가 필요하죠. 레몬은 칼로리가 매우 낮고 당분도 적으면서 산미가 강해 몸에 자극을 주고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그래서 체중 관리나 당뇨 관리가 필요한 시니어 분들께는 레몬이 제일 알맞은 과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팔. 레몬을 더 맛있게 먹는 다양한 방법. 아까 기본적인 레몬 워터, 꿀 레몬차 얘기했는데 조금 더 응용해 볼까요? 레몬 요거트. 플레인 요거트에 레몬즙과 꿀을 섞으면 소화도 잘 되고 아침 대용으로도 좋아요. 레몬 아이스 큐브. 레몬즙을 얼음틀에 넣어 얼려두셨다가 물이나 탄산수에 넣어 드시면 여름철 시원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레몬 드레싱 곡물 샐러드. 삶은 보리나 귀리에 레몬즙, 올리브 오일, 채소를 넣어 드시면 혈당 조절에도 좋고 포만감도 오래 갑니다. 레몬 디저트.
설탕을 줄이고 레몬을 활용한 푸딩이나 젤리를 만들면 입도 즐겁고 건강도 챙길 수 있죠. 구. 레몬의 향과 정신 건강. 혹시 집안에 레몬 껍질을 두거나 레몬 오일을 사용해 보셨나요? 레몬 향은 단순히 상쾌한 게 아니라 우리 뇌에 긍정적인 자극을 줍니다. 스트레스를 낮추고 집중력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일본의 한 연구에서는 레몬향을 맡은 시니어 그룹이 기억 테스트에서 더 좋은 성적을 보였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십. 시니어분들의 실제 경험담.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 육십 대 초반인데 매일 아침 따뜻한 레몬물을 마신 지 일 년이 넘었어요. 그분 말씀이 예전에는 아침마다 손발이 붓고 관절이 뻣뻣했는데 요즘은 훨씬 부드러워졌다 하시더라고요. 또 어떤 칠십 대 어르신은 당뇨 때문에 단 음식을 거의 못 드셨는데 저녁에 레몬 꿀차 한 잔으로 만족감을 얻으면서 간식도 줄이고 혈당도 안정됐다고 합니다. 이런 실제 이야기를 들으면 아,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하는 생각이 절로 드시죠? 십일. 레몬 생활 속 활용 꿀팁. 레몬은 먹는 것만 좋은 게 아니에요. 생활 속에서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레몬 껍질 세제, 껍질을 말려서 주방 세제로 쓰면 기름때가 잘 닦입니다. 냄새 제거. 냉장고 안에 레몬 조각 하나 넣어두면 잡냄새가 사라져요. 피부 관리. 레몬즙을 물에 희석해서 세안 마지막 단계에서 사용하면 피부가 맑아집니다. 단, 햇빛에 바로 노출되면 안 돼요. 십이. 레몬을 먹을 때 지켜야 할 점 다시 정리. 앞서 말씀드린 치아 부식, 속 쓰림 주의 외에도 몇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공복에 너무 진한 레몬즙을 바로 마시는 건 피하세요. 레몬은 가능하면 껍질째 유기농으로 드시는 게 좋은데 세척은 꼭 철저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약 드시는 분들은 꼭 전문의에게 확인 후 드셔야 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십삼. 오늘의 정리. 자, 오늘은 레몬에 대한 이야기를 정말 풍성하게 나눠봤습니다. 비타민C, 구연산, 플라보노이드가 주는 건강 효과, 소화와 혈관, 건강, 피부, 피로 회복까지 두루두루 도움. 역사적으로도 인류 건강을 지켜온 과일. 시니어에게 특히 맞는 이유들.
다양한 섭취법과 생활 속 활용 팁까지 여러분, 오늘 저녁이나 내일 아침은 꼭 레몬 한 조각 챙겨보세요. 처음엔 조금 시지만 몸이 점점 상쾌해지고 건강이 좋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 그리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작은 정보 하나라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생활 건강 꿀팁으로 찾아뵐게요. 건강하세요.